네, 고1 2014년 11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 32번 문제입니다. 이번에 고1 지문들이 굉장히 쉽게 나왔기 때문에 32번 정도가 그나마 조금 길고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것도 차근차근 보다 보면은 뭐 별거 없습니다. 긴장 풀고 한번 가보죠. 자, 빈칸에 들어갈 거는 이미 써놨고요. 이렇게. 자, one of the reasons, 이유들 중에 하나죠. 근데 어떤 이유냐? 그래서 뭐 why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I've collected a large library of books. 그 다음에 끊고 over the years 까지 묶어주면요. 수년간, 여기서 커다란 도서관의 책들 이상하잖아요. 많은 책이에요, 그냥. 수년간 내가 많은 책들을 모아왔던, 과거부터 지금까지 모았습니다. 그죠? 그런 이유들 중에 하나는 is because 뭐냐, 뭐 때문이냐? Books are a great go-to resource. 이 책들이 바로 뭐기 때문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원천이기 때문에 그런 훌륭한 원천이다 라는 얘기죠. 자, other than 하면 뭐뭐 이외인데요. Having a conversation with someone. 누군가와의 대화를 갖는 것. 그러니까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것 이외에. 근데 누구냐? Who has 주격 관계대명사 나와주네요. Who has accomplished. 성취한 사람이에요. 근데 뭘 성취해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왔죠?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니까요. What you hope to achieve까지. 자, 당신이 성취하기 원하는 것을 이미, 현재 완료니까요. 이미 성취한 그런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 이외에, 일단 이게 짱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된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는 게 짱이에요. 근데 그것 이외에 그 다음으로는 in my experience, 내 경험상 books and published works, 이런 책들이라든가 출간물들이 offer the most, 가장 많은 것을 제공해준다. In terms of 뭐라는 그런 의미에서 documented research, 문서화된 그런 연구라든지 and role models for success, 성공에 대한 역할 모델이라든지 이런 점에 있어서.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람도 책이 무조건 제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이미 내가 가려는 길을 먼저 간 사람, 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게 가장 좋아요. 내가 MC가 되면 유재석이랑 대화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하지 않을 경우에 그 다음이 바로 뭐다? 책이라는 거죠. 책과 그런 출판물들, 출간물들. 자, the internet has quickly become an invaluable tool as well. 자, 인터넷도요, has become입니다. 되어 왔는데 빠르게 되어 왔죠. 뭐가 됐냐? 아주 귀중한 도구가 됐어요. 인터넷 또한 아주 귀중한 도구가 됐습니다. 자, whether offline or online. 네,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지 간에 You are trying to find people. 당신은 어떤 사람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어떤 사람이냐? 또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앞에 나왔던 말 또 합니다. Who have already gone down the road. 이미 길을 걸어 내려간 사람이에요. 현재 완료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근데 어떤 길이냐? You are traveling. 당신이 여행하고 있는 길이에요. 그죠? 이 길을 걸어간 사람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할 거야. So 그래서 당신은 can research, 연구를 할 수 있고요. model, 역할 모델을 삼을 수 있고요. And benchmark. 자, 동사, 동사, 동사. 1, 2, 3 병렬이죠. 벤치마크라는 건 이제 따다가 쓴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을 벤치마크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어차피 이러려면 그 문헌을 읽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연구를 하고 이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읽어야 되고. 자, 그래서 a college professor. 그래서 한 대학 교수가 once told me 이렇게 말했대요. Gary, you're smart. 게리야, 너 똑똑해. But 근데 people have lived before you. 사람들은 너 이전에 살아왔었단다. 살아오고 있단다. 내 이전에도 훌륭한 사람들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내가 뭐 선생님도 지금 영어를 가르치고 있지만 선생님이 배운 영어 선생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쨌든 뭐 그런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글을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요. 여기에서 딱 나뉠 수 있는 거예요. 이 위에까지는 책이에요. 책이 짱이다. 이런 얘기고 여기서부터는 인터넷도 as well이잖아요. 그죠? 인터넷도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결국은 뭐야? 마지막에서 이제 주제가 나오겠지만 책이든 인터넷이든 이런 걸 통해서 나보다 먼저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그걸 따라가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인용 구문에서 좀 더 강한 주제를 담게 되는데요. You are not the first person to dream big. 큰 꿈을 가진 첫 번째 사람이 아니다. 형용사적 용법이죠. So 그러니까 you'd be wise. 너는 이렇게 하면 현명해질 거야. To study what others have learned first. 먼저 다른 사람들이 연구했던 것, 배웠던 것을 먼저 공부를 하고 여기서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And then 그런 다음에 이제 build your actions on the back of their lessons. 그러니까 그들의 교훈, 그들이 배운 거 앞에 나보다 이제 먼저 있었던 그 사람들이 배운 거 그 뒤에 너의 행동을 이제 세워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두 가지 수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books가 처음에 나왔고요. 처음에는 이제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인터넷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책이 됐든 인터넷이 됐든 간에 중요한 건 뭐다? 나보다 앞에 살았던 그런 위대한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들이 쌓아놓은 업적을 먼저 공부를 해서 타산지석 삼고 그런 다음에 나의 것을 만들어 가면 이제 더욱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든지 이런 것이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32번 여기까지 정리 마치고요. 네, 질문은 블로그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